씨씨에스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살기 좋은 괴산군 감물면 주월마을 이장을 맡고 있는 서동엽입니다. 저희 주월마을은 감물면의 소재지 마을인 광전리에서 충주시 방향으로 팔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정리인 감물면 구월리 행정마을 중 한 곳으로 서쪽으로 달천을 바라보고 있는 전형적인 농촌마을입니다. 동남쪽으로 박달산이 주월산으로 내려와 북쪽의 항성해와 이어져 마을을 감싸고 있는 아늑한 마을입니다. 저희 주월마을은 배너미 마을이라고도 불리는데 과거 대홍수 시 배가 마을을 넘었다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주월산 배너미 고개 밑에 있는 마을로 감물면에서 가장 동북쪽에 있는 마을로 아시리 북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감물면의 명산인 박달산의 지맥인 숫돌봉을 진산으로 등지고 동, 동에서 서로 흐르는 배 모양의 긴 골을 이룬 오지 마을입니다. 마을 동편 주월에서 장연면으로 넘어가는 배너미 고개는 주월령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한강을 거슬러 온 소금배가 이곳에서 어물과 소금 등을 주월령을 통해서 연풍이나 장현 등으로 운반 판매되는 요로가 되었습니다. 현재 저희 마을은 남자 오십육 명, 여자 사십삼 명 등 모두 구십구 명의 주민들이 오순도순 모여 살고 있습니다. 논농사와 밭농사로 소득을 올리고 있으며 청정지역으로 괴산 청결고추와 표고버섯 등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마을이 오염원이 없으며 깨끗한 저희 마을에서 생산되는 표고는 전국적으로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네, 저희 주월마을이 표고버섯을 많이 재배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희 주월마을에서 생산되는 표고버섯 자랑 좀 해주세요.
아, 저희 주월마을은 청정지역이라 백 한 이삼십 미터에서 지하수로 다 뽑아 올려가지고 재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버섯을 따면서 그냥 생으로 먹어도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우-, 저희 마을 표고버섯은 서울 가락동에서도 주월산 표고버섯 하면 명성이 알려져 있습니다. 많이. 마을 입구에는 거북바위가 있습니다. 거북바위 반석 위에는 수령 팔백에서 구백 년으로 추정되는 느티나무가 있는데 배 형국의 동리 중심에서 돛대의 형상을 이루고 있습니다. 수려한 자연 환경과 자연재해가 적은 곳으로 인심이 순후하며 마을 주민 간 회복과 상부상조하는 정신은 저희 마을의 오랜 전통으로 으뜸가는 자랑거리입니다.
주민들의 오랜 숙원이었던 주월마을 회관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준공돼 마을 주민 화합과 휴식 공간을 제공해 사랑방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월마을 주민들은 작지만 잘 사는 마을, 아름다운 마을을 가꾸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저희 주월마을 이야기를 들어주어서 고맙습니다.